안녕하세요. 삼분 스포츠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한국 여자 프로농구 경기입니다. 삼성생명은 윤예빈 선수 대신 이주연 선수가 선발로 출장했습니다. 일 쿼터 초반 이주연 선수는 삼 점슛 두 개를 성공하며 임근배 감독을 미소짓게 하는 활약을 보여줍니다. OK저축은행은 경기 초반 연이어 득점에 실패하자 조은주 진안 선수를 교체 투입합니다. 진안 선수는 경기에 나오자마자 배혜윤 선수의 슛을 블록하면서 최근 좋은 컨디션을 어제 경기에서도 보여줬습니다. 진안 선수는 삼십이 분을 출전하며 이십 득점 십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최근의 활약으로 김소담 선수를 제치고 주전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일 쿼터 후반 진안 단타스 선수의 득점으로 OK저축은행은 경기를 역전하며 이 점 차로 리드합니다. 이 쿼터는 역시 삼성생명의 쿼터였습니다. 리그 이 쿼터 득점 일 위의 팀답게 김한별 선수를 중심으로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에 기여합니다. 김한별 선수는 볼 리딩을 담당하면서 득점은 물론 리바운드의 꾸준 일까지 담당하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이 쿼터의 페인트존을 집중 공략하며 구 득점 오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의 만점 활약을 펼칩니다. 삼성생명은 박하나 선수까지 내외곽에서 득점을 올려주면서 전반전을 십오 점 리드합니다. 삼 쿼터 들어 OK저축은행은 단타스 선수의 골밑슛과 진안 선수의 미들슛으로 경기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삼성생명은 윤예빈, 김한별 선수를 중심으로 OK저축은행의 추격을 뿌리칩니다. 사 쿼터에 들어서 삼성생명은 윤예빈, 양인영, 펜 선수가 공격을 주도합니다. 삼성생명은 쿼터마다 다른 선수들이 활약하면서 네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합니다. 주전은 물론 벤치 자원들까지 득점을 책임질 수 있는 안정된 전력을 가지고 있는 삼성생명의 특징이 잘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OK저축은행은 사 쿼터 단타스 선수를 중심으로 추격하지만 종료 사 분 전 오 반칙 퇴장을 당하면서 분위기가 다운됩니다. 사 쿼터 후반 구슬 선수의 삼 점슛 두 개가 성공하며 오 점 차까지 따라붙지만 남은 시간이 너무도 부족했습니다. 경기는 최종 팔십 대 칠십삼으로 삼성생명이 승리했습니다. 이상 삼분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